김초밥은 밥 위에 박고지, 달걀말이, 오이 등 다양한 식재료를 올려서 김으로 말아 만든 과제입니다. 시험시간은 이십오 분이고 난이도는 상입니다. 박고지, 달걀말이, 오이 등 김초밥 속재료를 만드시오. 초밥초를 만들어 밥에 간하여 식히시오. 김초밥은 일정한 두께와 크기로 팔 등분하여 담으시오. 간장을 곁들여 제출하시오. 지급되는 재료는 김, 밥, 달걀, 박고지, 통생강, 청자조기, 오이, 오보로, 식초, 흰설탕, 소금, 식용유, 진간장, 맛술입니다. 자, 오늘은 김초밥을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김이 제공이 되면은 이제 비닐에 넣어서 한쪽에 물이 닿지 않게 따로 보관하시고요. 계란도 깨끗하게 세척해서 따로 구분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박고지 같은 경우는 이제 상태를 봐서 불려야 될 부분이 있으면은 일단은 물에다가 먼저 담가 주시고요. 그리고 생강 깨끗하게 껍질 벗겨서 어떻게 세척해서 준비하시고, 깻잎도 찬물에 담가 준비하시고요. 그리고 이 오보로, 오보로는 나중에 그냥 완제품이 나오니까 그냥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오이 같은 경우는 표면에 가시가 좀 오돌토돌 많으면은 가시를 좀 제거해 주시고 소금물로 비벼서 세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재료가 이렇게 분리가 됐고요. 밥도 이렇게 따로 준비하십니다. 이 김초밥에서는 가장 먼저 해야 될 부분이 우리가 데치기가 있어요. 데치는 부분이 있어야 돼서 자, 물을 먼저 올려주시고요. 물은 생강하고 박고지를 살짝 데치기 때문에 이렇게 물을 올려주시고, 자, 채소를 손질하면 됩니다. 자, 생강은 가급적이면 표면이 넓은 쪽으로 얇게, 최대한 얇게 편 썰어 주십니다. 그래야지 나중에 초생강을 손으로 쥐었을 때 예쁘게 나와요. 가급적이면 이렇게 매끈하게 얇게 썰어서 준비하시고요. 자, 두꺼우면 이렇게 저면 썰기를 하셔가지고 얇게 준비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준비하시고, 자, 이번에는 오이 소금물로 깨끗하게 세척해서 어, 준비한 것을 지금 안쪽에 신 부분을 이렇게 가볍게 제거하시고, 자, 김 길이만큼 재단을 하셔가지고 일 센티미터 폭으로 준비하시면 됩니다. 김 두께가 일정하게 하시려면은 이 성형을 예쁘게 하셔야지 김밥이 예쁘게 만들어지고요. 자, 여기에 표면에 약간의 소금을 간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소금 간 이렇게 절거 주시고, 이제 계란도 풀어 보겠습니다. 계란 두 개가 나오면은 자, 전량 사용하셔야 되고요.
여기에 소금 삼분의 일 작은 테이블 스푼을 소량 넣으시고, 음, 제공된 맛술도 조금 넣어 주셔도 되는데 이제 그, 그 달걀말이 하실 때 살짝 구멍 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많이 넣지 마시고 작은 테이블 스푼으로 하나만 이렇게 넣어 주십니다. 설탕도 제공되니까 넣어도 상관없어요. 자, 이 작업 하시면서도 지금 물이 끓으니까 여기 박고지를 넣어서 먼저 삶아 주시고, 이때 동시에 해야 할 부분이, 자, 체를 이용해서 소금 작은 테이블스푼 삼분의 일 작은 테이블스푼 넣으시고, 아까 썰어 놓은 생강도 넣어서 투명하고 맑게 데쳐 주시면 됩니다. 달걀말이가 고르게 나오려고 하면은 계란을 잘 풀어서 체에 한번 내려서 사용하시면 색이 좀 예쁘게 나와요. 자, 이렇게 투명하게 데쳐졌으면은 차가운 물에 한번 헹궈 주시고 수분을 제거하고 단초물에 담글 것을 준비하겠습니다. 이렇게 바로 연결해서 박고지도 물기를 꾹 짜서 채소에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단초물을 빠르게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요. 냄비에 수분을 제거하시고, 자, 단초물은 마른 거 먼저, 설탕이 크게 큰 티로 두 큰술, 식초는 큰 티로 세 큰술, 셋. 그리고 소금은 이분의 일 작은 테이블 스푼을 넣어서 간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불을 켜서 많이 끓이시면은 산이 많이 증발해 버리기 때문에 우리가 소금하고 설탕이 녹을 만큼만 끓여주시면 돼요. 그리고 밥을 비빌 것을 준비하겠습니다. 네, 밥이 가급적이면 빨리 식지 않는 상황에서 정처리를 해 주셔야지 단초물이 쉽게 스며들 수 있어요. 너무 차갑거나 단초물이 차가워 버리면은 이 단초물이 헛돌 수 있으니까 뜨거울 때 비벼주시는 것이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팬의 바닥에 설탕 가루가 없어질 정도로만 끓여주시고요. 단초물을 크게 한 티, 두 티 정도 이렇게 넣어주시고, 나머지는 아까 데쳐 놓은 생강에 이렇게 담가 주십니다. 푹 잠기게. 나머지 단초물은 나중에 우리가 초밥을 쥘 때 필요하니까 좀 준비해서 놔두시고요. 이렇게 단초물 넣는 것은 나무 주걱이나 주걱으로 스며들게 밥이 으깨지지 않게 갈라가면서 잘 저어주겠습니다. 밥이 고르게 김 위에 놔주려고 하면은 이렇게 나달나달 밥이 잘 풀어져 있어야지 밥이 고르게 돼요. 그렇지 않으면 뭉쳐, 뭉쳐져 있는 부분이 울퉁불퉁해서 김밥 두께가 일정하게 안 나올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충분히 비벼지시면은요, 살살살살 풀으신 다음에 누르지 않고 한 김만 식힌 다음에, 지금 이제 단초물에 잔열이 있어서 살짝 수분이 고일 수 있으니까 한 김 식힌 다음에 젖은 면보로 덮어서 준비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냄비를 또 사용하셔야 되는데 냄비에 박고지를 졸여야 합니다. 박고지 졸일 때는 물 백 밀리리터 정도, 자, 박고지가 살짝 잠길 만큼 물을 부으시고요. 자, 박고지 계량하실 때도 설탕이 반 큰술 넣어주시고, 그리고 간장 한 큰술, 여기에 맛술 한 큰술 넣어서 박고지, 아까 데쳐놓은 박고지 넣어서 졸여주시면 됩니다. 이때 다른 작업 하시다가 박고지가 타지 않도록 주의하시면 됩니다. 중간에 한 번씩 이렇게 저어주시면서 진행하시면 돼요. 자, 담궈져 있는 청자조개 잎 대신에 깻잎이 나오죠. 깻잎은 물로 한번 헹궈서 수분 제거하시고요. 반으로 접어서 이렇게 사선으로 모양 있게 예쁘게 성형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준비하시고, 박고지 졸이실 때는 데치기가 너무 길어지거나 불린 상태가 너무 이제 부드러운 상태면은 많이 데치, 굳이 데칠 필요는 없고요. 이렇게 졸일 때도 너무 많이 졸이거나 너무 많이 불린 것을 졸이게 되면은 부서질 수 있어요. 모양이 유지될 수 있도록 바, 바닥에 국물이 다 없어질 때까지 졸여시, 졸여주시면 됩니다. 박고지가 다 졸여졌으니 이렇게 한쪽에 접시에 담아서 준비하시고, 자, 이번에는 달걀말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달걀말이는 팬을, 패닝을 잘 해주셔가지고 실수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되는데요.
기름이 너무 많으면 후라이가 돼버리고 너무 없으면 시간이 걸릴 수 있으니, 자, 이렇게 이슬처럼 기름을 유지하고 불은 약한 불로 유지하시고요. 여기 달걀을 한꺼번에 붓지 않고, 자, 조금은 남겨서 우리가 이따가 완전히 익게 되면은 접착제로 사용하셔야 되니까, 달걀이 완전히 익어서 말게 되면은 따로 분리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덜 익었을 때 익혀서 진행을 하셔야지 서로 하나가 접착이 되죠. 한꺼번에 하시면 계란이 다 익어버리니까 이렇게 나누어서 하시면은 실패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잔열에 계란이 완전히 익게 잠시 두시고, 아까 준비한 오이, 소금에 절거 놓은 오이를 물로 한번 세척하시고 이렇게 수분을 제거해 놓습니다. 오보로가 준비되어 있고요. 박고지 조림과 오이, 절근 오이, 그리고 초생강 준비되어 있고요. 자, 달걀말이는 이렇게 완성이 되면은 모양을 살짝 잡아 주겠습니다. 예쁘게 잡아서 잠시 식혀주시고, 자, 마지막으로 석쇠를 이용해서 준비해 놓은 김을 살짝만 구워 주겠습니다. 이렇게 눅눅하지 않게 주의하시고요. 김, 구운 김이 나오더라도 살짝 공기 중에 습할 수 있으니까 불은 약한 불로 타지 않게 주의하십니다. 이렇게 해서 김을 구워 놓고요. 잠시 식힌 계란말이를 일 곱하기 일 센티미터로 재단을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계란 지단이 완성이 됐고요. 속 재료가 이제 준비가 다 됐다면 김을, 김밥을 한번 말아 보겠습니다. 자, 김밥 놓으시고, 김은 반짝거리는 부분이 아래쪽에, 거칠 부분이 위로, 그리고 길이가 더 긴 쪽으로 김을 놓으셔야 돼요. 김은 사면에 짧은 쪽과 긴 면이 있는데 긴 면 쪽으로 놓으시고요. 그리고 이제 밥을, 자, 아까 준비한 단조물 버리지 않고 손에 발라가면서 밥을 쥐셔야지 손에 달라붙지 않아요. 자, 밥은 이제 우리 김, 김초밥은 밥을 김에 지금 오분의 사 정도의 밥을 분포를 시켜 주실 거예요. 자, 두 손으로 빠르게 밥을 놓으실 때는 일정한 두께로 놓아 주셔야지 나중에 김밥을 말았을 때 일정한, 음, 두께의 김밥이, 김초밥이 완성이 됩니다. 자, 그리고 밥이 끝부분에 이 김을 썰어 놨을 때 살짝 풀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안전하게 밥풀을 끝에 몇 군데 이렇게 접착력으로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준비한 속 재료를 이제 좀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오보로가 가장 먼저 오보로를 가운데 부분에다가 자, 색깔이 정확히 보여야 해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리고 오이, 오이도 그 옆으로, 그리고 달걀말이도 정확하게 서로 맞물리게. 여기 아까 박고지 졸여놓은 박고지는요, 이렇게 길이가 김 길이로 잘라서 졸여도 상관없지만은 요거를 이렇게 두께감 있게 길이를 정리해 가지고 사용하시면은 박고지의 존재감이 형성이 됩니다. 돌돌돌 말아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김초밥 재료를 넣어 주셨고, 자, 밥을 마실 때는 김발과 밥을 올린 김하고 같이 쑥 올려서 밥하고 밥끼리 딱 맞물리게 앞으로 전진해서 밀어주시면 되고요. 잡아줄 때는 이렇게 꾹꾹꾹 눌러서 밥을 한번 모양을 일정한 두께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바로 써시면은 음, 무너질 수 있으니까 김이 이렇게 밥의 수, 수증기로 수분으로 인해서 팽팽해질 때 잠시 두었다가 썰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김초밥은 우리가 김밥 안에서 사각으로 잡아주셔도 되고 굳이 사각으로 안 잡아주셔도 되고요. 김초밥 썰 때는 이렇게 단촛물을 살짝 발라가지고 이때는 단면이 깨끗할 수 있도록 젖은 면보를 준비하시고 중간에 칼날을 닦아가면서 잘라주셔야 됩니다. 자, 가운데 썰어 주시고요. 이렇게 밥알이 묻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젖은 행주에다가 이렇게 닦아 버리시고, 자, 일 센티미터 두께로 여덟 개 제출하시면 되고요. 혹여나 두 줄을 함께 썰기가 어려우시다 그러면 한 줄로 썰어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일정한 높이로 김밥을 썰어 주시면 됩니다. 김밥을 썰어서 표면에 방향을 보시고 모양을 살짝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요거는 모양을 잡아주시는데 방향이 같은 방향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같은 방향이라 하면은 계란말이 쪽과 박고지 조림하고 오이 조림하고 자기 자리에 가 있어야지 모양이 좀 더 예쁘게 놓여집니다. 도마 위에서 이렇게 모양을 먼저 잡으시고요. 보시면은 계란, 오이, 박고지 조림 이렇게 한 통일성 있게 준비가 됐으면은, 자, 놓으실 때는 이제 재량껏 놓으시면 되는데 저는 옆으로 방향을 맞춰서 놓겠습니다. 자, 네모나게 맞추셔도 되고 저는 그냥 동그랗게. 자, 이번에는 초생강, 아까 준비해 놓은 초생강을 자, 단촛물을 꾹 짜버리시고, 자, 이렇게 아까 슬라이스 예쁘게 해놓은 슬라이스를 겹겹이 놓아주십니다. 이렇게 돌돌돌 말아서 꽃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만들어서 꾹 쥐시고 꾹 찌시고, 자, 깻잎 위에 소담스럽게 예쁘게 놓으시고요. 같이 곁들여 내 간장 한 큰술을 함께 곁들여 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김초밥을 완성해 보았습니다. 김초밥을 만들 때는 단촛물을 끓여서 밥이 뜨거울 때 비벼 놓아야 밥에 단촛물이 잘 스며듭니다. 박고지의 상태를 보고 삶거나 불려서 졸이고 색깔에 유의합니다. 초밥을 말 때는 밥과 밥이 맞물리도록 해서 말아줍니다. 초밥을 자를 때는 젖은 행주로 칼을 닦아가며 단면에 깔끔하게 보이도록 자릅니다.